와, 드디어 천연의 요새 검문관, 이제 검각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드디어 이제 도착을 했고요. 공명입관 강유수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공명이 세우고 강유가 지켰다라는 그런 곳이고요. 다리가 또 나왔어요. 이거 <laughs> 입관교라고 해서 여기 그 이 입관교는 이제 제갈공명이 건넜다는 다리입니다. 이제 다리 도대체 몇 개를 만든 건지. 저 앞에 이제 제갈공명 그 이제 석상도 보입니다. 석상도 보이고요. 어, 자, 이제 천하제일 관문 검문관 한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주변을 한번 보면은 이쪽에도 진짜 이제 이렇게 절벽, 절벽이 있고, 잠시만요. 이렇게 절벽이 있고, 그리고 양쪽에 모두 이제 절벽에 있어서 어, 정말 천하제일 요새라고 불릴 수 있는 그런 요충지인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여기서 지금은 이렇게 반쪽이 쪼개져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 성벽이 이 절벽까지 이제 같이 이어져 있을 거예요. 정말 여기에 서 있으면, 여기에 있으면 정말 아무리 위나라군이 얼마나 많은 대군이 와도 점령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위치로 보입니다. 와, 진짜 굉장하고요. 정말 이게 상상이 되는 것 같아요. 위나라 대군이 지금 이곳을 점령하기 위해 엄청나게 공격하는 모습과 그리고 이곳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강유 장군과 그의 병사들 모습. 와, 정말 상상이 갑니다. 상상이. 아, 이제 가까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검문관. 아, 검문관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에는 이제 천하운관이라는 편액이 걸려 있고요. 이 하늘 아래 가장 웅장한 관문이라는 뜻입니다. 그 아래는 검각이라는 이제 한자가 적혀져 있습니다. 이 검각이라는 거는 제갈량이 당시 여기에 이제 만들었을 때 이 주변, 이 주변 풍경이 청갈래의 칼자루와 비슷하다라는 그런 그런 생각, 그런 이제 경치를 보고 이 검각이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검문관이라는 거는 어 이제 당나라 때부터 이렇게 불러졌다고 하고요. 여기는 이제 검문관을 지키는 촉나라 장군들 동상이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고요. 아, 이 검문관이 이제 제갈량이 만들었을 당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있었던 건 아니고요. 약 한 천칠백 년 동안 이제 계속 부서졌다가 다시 만들고 부서졌다가 다시 만들고 그렇게 중복과 재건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천팔 년, 어, 이천팔 년 사천 대지진 때 이 대부분 이, 이 성문 위에 이제 성루 그쪽이 대부분 이제 부서졌다고 합니다. 부서졌다가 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 년 동계대학교 이제 팀에서 이거를 복원했다고 합니다. 아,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이쪽에 지금 보이는 방향이 북쪽 방향입니다. 아, 밑, 이 밑에는 이렇게 이제 계단으로 올라올 수 있게 돼 있고요. 한번 보시면 정말 탁 트였습니다. 탁 트이고 저 앞에서 위나라 대군이 오고 있다. 와, 정말 위나라 대군이 와도 이 검각 하나면 정말 들어올 게 없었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천연의 요새고요. 이, 제가 이제 아까 얘기도 했지만 그 이백이 이 관문을 두고 한 사람이 서 있으면 만 명이 와도 막을 수가 있다라고 이제 했지만 두 분은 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서 있으면 백만 명이 와도 막을 수가 있다. 참 재밌는 이야기죠. 와, 한번 경치도 한번 보시고요. 와, 그 정말 천연의 요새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아, 여기 많은 사람들이 와 있고요. 여기 이제 검각 위도 올라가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올라갈 예정이고요. 야, 하여튼 뭐 따로 할 말은 없습니다. 그냥 감탄만 나올 뿐입니다. 여기 이제 깃발에는 그 촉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정말 이 느낌이 와, 정말 촉나라 당시 이제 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와, 그 생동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정말 뭐 기회가 된다면 여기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자연 경관 속에 있는 이 그 관문, 와, 진짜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쪽에는 또 보시면은 와, 이거 보이십니까? 잠시만요. 아니, 요런, 이런 곳에 정말 어떻게 올라오겠어요? 어, 얼-, 어떻게 이걸 점령하려고 이게 오겠어요? 이러니 이제 종회랑 등애가 하도 공격해도 안 되니까 등애가 이제 길을 돌아간 거죠. 아, 참 대단할 뿐입니다. 여기 그 꼬마 친구들이 제갈량과 이렇게 강유 형상을 했는데 너무 귀엽네요. 아, 네. 你好.你好.好看,好看. 어, 저도 지금 잠시 이 검문관, 어, 주변에 앉아서 잠시 쉬면서 여기 이제 자연 풍경을 좀 잠시, 어, 구경, 구경을 좀 했고요. 여기 이제 검문관이 이 검각, 이 검문관 요 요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 주변이 중국에서 에이 다섯 개짜리 자연 풍경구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검각뿐만 아니라 볼 수 있는 자연적인 풍경이 너무 많아요. 어, 그래서 여기 정상에 가면 그 바닥을 이제 유리로 한 유리 전망대도 있고, 그리고 옛날에 촉나라 때 이제 생긴 길, 그 중에서도 새만 다닐 수 있다는 샛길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 이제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이 있으니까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이 있으면 한번 와보시길 제가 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 이제 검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좀 점심 이 주변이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강유를 수호신으로 삼고 있고 강유를 너무나 사랑, 강유가 너무나 사랑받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강유 두부라고 이제 여기 이제 특산 그 음식이 있는데 그걸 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소화산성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